함께 인사 나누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5월 가정의 달은 우리에게 부모님의 은혜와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달입니다. 자녀된 여러분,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 부모님을 사랑하고 또 부모님께 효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분들에게 이렇게 같이 인사 다시 한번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부모님의 은혜에 감사합시다. 네, 마치 부모님인 것처럼 부모님 사랑합니다. <laughs> 네. 그런데 요즘 결혼이 늦어지면서 부모님은 부모님대로 그리고 자녀들은 자녀들대로 마음 한편에 부담을 안고 5월을 맞이하게 됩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결혼이 무엇인지, 그리고 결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목적이 무엇인지를 함께 말씀을 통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요즘 여성들은 자아 실현을 우선시하는 경향이 강해져서 정말 이상적인 배우자가 아니면은 결혼을 필수가 아닌 선택으로 생각을 합니다. 남성들은 또 남성들대로 또 결혼 준비가 점점 힘들어져서 늦어지는 경향도 있지만은 퐁퐁남 같은 그런 신조어가 반영하듯이 결혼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 때문에 결혼을 기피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결혼은 하는 게 좋은 겁니까? 아니면 안 하는 게 좋은 건가요? 네, 당연히 해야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고, 아, 차라리 혼자인 게 나은 것 같아 라고 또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아마 사람마다 생각이 다 다를 겁니다. 그럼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죠? 네, 결혼을 제정하신 분이 누굽니까? 네, 하나님이십니다. 인류의 시작은 아담과 하와의 만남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당연히 결혼을 지지하십니다. 창조 때로 한번 돌아가서 보면은 하나님은 아담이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다고 하셔서 아담이 깊이 잠이 들어 있을 때 그의 갈빗대를 취하셔서 갈빗대로 하와를 만드셨습니다. 하와는 아담의 몸에서 나왔기 때문에 아담과 하와는 한 몸입니다. 그래서 아담이 하와를 보자마자 뭐라고 그러죠? 창세기 2장 23절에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자기에게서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다 라고 노래를 합니다. 하나님은 남자에게 부모를 떠나서 두 사람이 완전한 한 몸을 이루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창세기 2장 24절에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결혼이라는 것이 뭐죠? 두 사람이 완전한 하나가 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부모를 떠나서 그 아내와 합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한 몸이 된 두 사람은 벌거벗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서로 한 몸이기 때문에 서로 부끄러워하지 않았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한 몸이니까 가능한 거예요. 현재 지구상에 80억이 넘는 인구가 살아갑니다. 이 많은 사람들이 다 누구에게서 나온 거죠? 단 한 사람, 아담에게서 나왔습니다. 하와도 아담의 갈빗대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아담의 모든 자손들은 다 아담과 하와 사이에서 태어나온 아담 몸에서 나온 사람들이에요. 그러므로 이 땅의 모든 인류는 다 아담 안에서 한 몸입니다. 하나예요. 천사는 하나님께서 각각 다 창조하셨어요. 그래서 천사는 하나님에게서 나왔기 때문에 성경은 천사를 뭐라고 표현하죠? 하나님의 아들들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인류는 모두 다 아담 한 사람 안에서 나왔기 때문에 아담의 후손들이에요. 그렇다면은 하나님께서 아담 한 사람 안에서 모든 인류가 다 나오도록 하신 이유가 뭡니까? 왜 한 사람에게서 나오게 하신 거죠? 그 이유는 인류도 이 땅에서 삼위일체 하나님과 같이 하나됨을 누릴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니까 아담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신 거예요. 그럼 하나님은 삼위일체이시잖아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 삼위 하나님이시지만은 하나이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아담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셔서 이 삼위일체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과 하나 될 수 있게 하셨어요. 그것이 인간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입니다. 그래서 아담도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어서 기쁨과 사랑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이 땅에서 육체로 사는 인간들끼리도 하나됨의 기쁨과 사랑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누구를 창조하신 거죠? 아담에게 하와를 창조해 주신 겁니다. 그래서 육체로 사는 인간 간에도 하나님 안에서의 그 하나됨의 기쁨을 누리도록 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와를 창조하셨을 때 아담을 돕는 자로 지으셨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창세기 2장 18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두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여기서 돕는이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에제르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단순히 보조하는 정도의 의미가 아닙니다. 이 에제르는 오히려 생명을 살리고 적에게서 구원해내고 약자를 붙들어주는 구원자적인 그런 도움을 의미하는 말이 에제르예요. 그래서 성경을 보면은 하나님 자신을 가리켜서 하나님이 에제르라고 표현하시기도 하고 하나님이 에제르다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시편 33편 20절에 우리 영혼이 여호와를 바라며 그는 우리의 도움.
그가 에제르라는 거예요. 우리의 방패시다. 그리고 시편 115편 9절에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에제르라는 거예요. 도움이시고 방패시다. 호세아 13장 9절에 하나님 자신을 가리켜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스라엘아 네가 패망하였나니 이는 너를 도와주는 나를 대적함이니라. 그리고 배필이라는, 이제 돕는 배필이라는데, 배필이라는 말의 히브리어는 케네그도인데 상응하다, 마주하다, 마주선, 동등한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정확히 들어맞는 퍼즐 조각 같은 것이 바로 케네그도예요. 한치의 오차도 없이 둘이 딱 맞아떨어지는 거. 한데 모으면 온전한 일체가 되는 관계가 배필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자를 남자의 돕는 배필로 만드셨다는 의미는 남자의 부족함을 보완해주기 위해서 그냥 조금 이렇게 돕기 위한 존재, 보완해주기 위한 존재가 아니라 두 사람이 마주서서 하나님의 사명을 완성하는 동역자로 창조해 주셨다는 거예요. 없어서는 안 되는 존재예요. 그러니까 그게 바로 돕는 배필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창조된 첫사람 아담과 하와는 자기들도 하나님처럼 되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처럼 자기 스스로 선악을 판단하면서 자기 뜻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하고 싶은 대로 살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떠나버렸습니다. 그럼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더 이상 하나님과 하나됨의 그 기쁨과 사랑을 누릴 수가 없게 됐습니다. 그건 그 하나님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인간도 한 몸이 아니라 각각 자기의 정욕과 이익을 따라 사는 존재로 나뉘어져 버렸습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기 전에는 자녀를 낳는 거, 내 안에서 나와 하나 된 자식을 낳는 것이 기쁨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떠나고 난 뒤에는 자식을 낳는 것이 고통이 돼버렸습니다. 각자 다 자기 자신의 이익과 정욕을 따라 살기 때문에 자식을 낳는 것이 짐을 지는 아주 무거운 일이 돼버렸습니다. 이것은 자기와 한 몸이 되었다라고 하는 배우자도 마찬가지예요. 결혼을 해서 몸은 하나인데, 몸은 한 몸이 되었는데 마음이 나뉘어져서 하나가 될 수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을 떠난 사람은 각자 자신의 이익을 위해 살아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각자 자신의 정욕을 위해서 살기 때문에 한 마음이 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 이후에 부부 사이에 주도권 다툼이 벌어졌고 지금까지도 그게 계속되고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떠난 인간에게 저주를 내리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내리신 저주가 뭐죠? 우리 창세기 3장 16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여기서 여자가 남편을 원한다 라고 말씀하는데 이 말은 히브리어로 테슈카라는 말이에요. 여자가 남편을 원한다는 말은요, 남편을 지배하고 통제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반대가 된다는 겁니다. 남편이 오히려 여자를 다스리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마샬, 권위적으로 지배하고 통제하게 되리라 라고 저주를 하셨습니다. 실제로 인류 역사 속에서 여성들은요, 남성들의 가부장적인 문화 속에서 억압당하고 지배당하고 차별을 당해왔어요. 여러분, 여성이 투표권을 갖게 된 게 언제부터일까요? 대부분의 국가들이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나서 20세기 들어섭니다. 사우디아라비아 같은 나라는요, 2015년부터 여성이 투표권을 갖게 됐어요. 그것도 아주 제한적인 거예요. 성경에도 보면은 당시 여자는요, 인구 계수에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조차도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고 하지만 완전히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주하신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조차도 가부장적인 문화 속에서 남자가 여자를 지배하고 억압하고 차별을 했던 겁니다. 그렇다면은 여러분, 실제로 남성이 더 우월하고 여성이 더 열등한 겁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남자와 여자를 완벽한 퍼즐처럼 들어맞는 한 몸으로 창조하셨어요. 그러면 하나님 보시기에 남자와 여자는요, 동등합니다. 그래서 구약 시대에도 보면은 여성 지도자들이 있었어요. 그들은 어떤 사람들이죠? 그들은 가부장적인 그 문화 속에서 여성에 대한 차별과 억압 속에서도 자기 스스로 나는 여자니까 자기 스스로 여자라고 비하하고 제한하지 않고 하나님의 영이 역사하시는 대로 순종해서 쓰임받았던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에요. 선지자 아론과 선지자 선지자 아론과 모세의 누이인 미리암이 그런 여자였습니다. 사사이자 선지자였던 드보라, 선지자 훌다, 왕비 에스더, 모압 여인 룻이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결혼은요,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하나됨을 이 땅에서 인간끼리도 누리도록 하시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게 결혼이에요. 두 사람이 마주서서 하나님의 사명을 완성해가는 동역자가 되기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의도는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면서 물거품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인간이 하나님과의 하나됨을 깨뜨리자 인간 간의 하나됨도 다 깨져버렸어요. 인간이 서로 상대방을 지배하고 통제하려고 합니다. 상대방을 자기 정욕과 욕망의 도구로 사용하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인간은 자기 탐욕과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죄악 가운데 살다가 영원히 멸망할 수밖에 없는 운명에 처해지게 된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이 삼위일체 하나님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다시 한번 들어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어요. 어떻게 해요? 그리스도께서 인간이 달려 죽어야 될 십자가에 대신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 대속의 은혜를 믿기만 하면 그 사람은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가 되었습니다. 더 이상 자기의 탐욕과 욕망을 따라 사는 사람이 아니라 그에게 임하신 그리스도의 영을 따라 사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첫 번째 이적을 행하신 곳이 어디죠? 가나의 혼인잔치집이었습니다. 예수님은 혼인잔치집과 같은 기적을 오늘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길 원하신 겁니다. 하나님 안에서의 그 하나됨을 다시 누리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잔치집이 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두 사람이 결혼을 통해서 진정한 하나됨을 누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죠? 두 사람 모두 하나님 안에 있어야 됩니다. 대속의 피를 믿음으로 죄사함 받고 그리스도를 모신 사람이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두 사람이 각자 자기의 탐욕과 욕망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두 사람 안에 사시는 그리스도를 따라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하나됨을 누리는 부부가 되기 위해서 무엇이 가장 필요할까요?
성령 충만을 받는 겁니다. 에베소서 5장을 보면은 부부관계를 말씀하시는데 가장 먼저 뭐를 말씀하시죠? 성령 충만을 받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에베소서 5장 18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왜 성령 충만을 받아야 되죠? 성령으로 충만해야지 그리스도께서 두 사람을 주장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남편과 아내의 머리는 누구입니까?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스도께서 두 사람의 머리가 되셔서 두 사람을 주장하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리스도 안에 있는 두 사람은 상대방을 어떻게 대해야 되죠? 그리스도를 대하듯이 서로에게 복종을 해야 됩니다. 상대방 안에 있는, 상대방이 모시고 있는 그리스도를 대하듯이 상대방을 대하는 거예요. 에베소서 5장 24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아내만 남편에게 복종해야 하는 게 아닙니다. 아내들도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그리스도를 모시고 있는 남편들도 아내에게 복종해야 됩니다. 서로가 그리스도를 섬기듯이 피차가 복종하는 거예요. 에베소서 5장 21절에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세상에서는 머리가 되면은 더 우월하고 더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머리 되시는 그리스도는 어떻게 하시죠? 오히려 머리로서 권위를 내려놓으시고 섬김과 순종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빌립보서 2장 5절부터 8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머리 되시는 그리스도께서 자기 자신을 다 내놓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머리이신 그리스도께서 자기 몸인 인간을 위해서 자기 자신을 내어주셨어요. 그러므로 남편이 아내의 머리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셔서 자기 자신을 내어주심 같이 남편은 아내를 위해서 자기 자신을 내어주는 겁니다. 그게 머리예요. 에베소서 5장 25절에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현의 모든 부부는 모두가 다 하나님 안에서 안에 있는 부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듯이 서로를 위해서 복종하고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내어줌 같이 서로를 위해서 자기 자신을 내어주는 거예요.
그러므로 배우자가 하나님 안에 아직 안 들어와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들어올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하고 전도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것처럼 결혼을 통해서 하나님 안에서의 기쁨과 사랑을 누리고 하나 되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한 몸 된 동역자로 서시는 참된 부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두 사람이 만나서 결혼을 해야만이 하나님 안에서의 하나됨의 기쁨과 사랑을 맛볼 수 있는 겁니까? 그런 겁니까? 아닙니다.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안에 들어온 성도들은 공동체 안에서 하나됨의 기쁨과 사랑을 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결혼했다고 해서 두 사람이 다 기쁘고 즐거운 것은 아니죠. 결혼하고도 마음이 외로운 사람이 있어요. 괴로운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아, 이걸 살어 말어 막 그런 고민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결혼 여부와 상관없이 중요한 것은 마음입니다. 그 마음에 누구를 모시고 살아가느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사람, 그 마음에 그리스도를 모시고 사는 사람은 고난 가운데 험악한 날들을 산다 할지라도 마음이 즐거워요. 이 사람은 날마다 잔치하는 사람입니다. 잠언 15장 15절 오늘 본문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고난받는 자는 그 날이 다 험악하나 마음이 즐거운 자는 항상 잔치하느니라. 성경은 결혼을 귀하게 여깁니다. 그런데 결혼 자체가 복의 조건이나 삶의 목적은 아닙니다. 여러분, 진짜 복은 뭐죠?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리스도께 복종하며 서로가 사랑하며 사는 거예요. 그렇게 사는 삶이 가장 행복한 삶입니다. 우리 잠언 15장 16절 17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번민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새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찐 소를 먹으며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사람이 가장 행복한 것은 뭘까요? 그리스도를 모시고 하나님 안에서 기쁨과 사랑 가운데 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자신은 결혼하지 않고 사람들을 그리스도께 중매하는 일을 했어요. 그리스도와 중매하기 위해서 자신의 평생을 드렸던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그리고 자신은 그들과 하나님 안에서 사랑하며 사는 것을 기쁨으로 여겼어요.
고린도후서 11장 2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그러나 나는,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안에 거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다시 강림하실 때 저와 여러분은 완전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서 열리는 혼인잔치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했어요. 고린도 전서 7장 38절에 그러므로 결혼하는 자도 잘하거니와 결혼하지 아니하는 자는 더 잘하는 것이니라. 이 말씀은 전후 문맥을 좀 보면서 이해를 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환난의 때가 닥칠 것이 예상되기 때문에 지금 그것을 염두에 두고 결혼으로 인해서 가족에 대한 염려와 부담을 지고 살기보다는 차라리 주의 일에 더 열심을 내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자는 거예요. 한마디로 하나님 안에서 싱글의 삶을 아름답게 살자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혼하셨다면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하나님 안에서의 하나됨의 기쁨을 누리고 하나된 동역자로 부부가 하나님을 섬기는 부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결혼하지 않으셨다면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를 모신 복된 배우자를 꼭 만나서 참 하나님의 사랑과 기쁨을 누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혼자시라면은 기뻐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안에서 한 몸된 하나된 공동체 안에 있는 것을 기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더군다나 구애받는 것 없이 주님을 위해서 힘을 쓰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한 소망 가운데 살아가요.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시는 그날, 마지막 날 영광 가운데 우리 모두가 주님 앞에 기쁨으로 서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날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 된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또 거룩한 신부 되어서 거룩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기쁨으로 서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